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무청김치를 맛있게 담겠습니다. 네, 이거는 무청 먹는 김치라 무, 무청이라고도 하고 털, 털털이라고도 하고 무털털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옛날 할머니들은 무털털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무청김치인데, 이런 걸로 또 조금 적은 걸로 알타리 담는 사람이 있는데 알타리는 이게 맛이 없어요. 알타리 무는 아작아작하고 딱딱한 건데 얘는 그런 비율이 아니고 요거는 얘 인물대로 또 잘 양념을 조금 덜해서 맛있게 담아 먹는 거지, 이거는 알타리 담는 무가 아니어서 무청김치를 먹어야 된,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철만 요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것도 여러 가지예요. 여기 조금 삐죽삐죽하고 이게 억센 거 있고, 요렇게 손으로 이렇게 짤막짤막 해갖고 통통해갖고 부드러운 거 있고, 그런 걸로 담으셔야지 무조건 되고 막 사다가 그냥 같이 담는 거는 이게 맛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그런 거를 잘 알거든요. 오래 김치를 오래 연습하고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알타리가 무청 먹는 거는 맛있더라. 뭐로 이렇게 엄마들은 막 이거보다 조금 적은 게 이게 가늘어 갖고 아주 질기게 생긴 거 그런 걸로 무청 담으면 어떻게 먹겠어요. 알타리 담으면 그건 안 되고, 요거는 요거답게 무청 김치를 담겠습니다. 네, 절이는 것은 무청 신건지 절일 때 절이는 거랑 똑같이 절이시면 됩니다. 밑에는 이렇게 칼을 이렇게 조금 비워놓고요. 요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야들야들해요. 어, 요게 한 지금 세 시간 정도 절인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기술을 알아야지, 이 레시피만 갖고는 아무리 해도 제, 제 저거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엄마들도 잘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씩만 갈르세요. 반씩만. 아주 안 갈르면 가운데 너무 커갖고 이게 간이 들어갈 정도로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반씩은 이렇게 갈라주셔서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것도 역시 똑같아요. 짜게 절여져서 짜면은 조금 행해야 되고, 저는 알맞게 내가 다니면서 했기 때문에 알맞게 절여져서 그냥 깨끗이 세 번, 네 번 씻은 거에다 소금물 넣어가지고 딱 받쳐서 만든 거예요.
왜냐면 너무 배추도 깨끗이 한다고 막 네 번 다섯 번씩 씻으면 너무 맛있는 물이 다 빠져요. 간국도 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요새 젊은 세대들 엄마들은 막 이게 막 지저분할 줄 알고 그렇게 닦는데, 내가 딱 볼 때는 물이 넉넉하게 하면 세 번이고 조그만 데다 빡빡하게 씻으면 네 번 정도 씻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이게 지금 무청이 한 단이니까 거기에 제가 요 풀죽을 한 컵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뭐든지 지나치면 안 되듯이 그렇게 적당량 넣으세요. 이거는 게장 말고. 여기도 역시 새우젓 아주 곰상한 거 두 개, 액젓 한 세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늘 두 큰술, 생강은 조금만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고추씨. 너무 이거 무청, 무청김치는 너무 빨개도 맛이 없거든요. 또 알타리는 좀 빨개야 맛있고 얘는 그렇게 빨가면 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버무리는데 여기도 간이 너무 막 새우젓 같은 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그래요. 근데 요 절인지 따라서 하시면 돼요. 절인지 따라서 간을. 그리고 뭐 이렇게 찍어서 먹어보면 어느 정도 예감이 와요. 요게 절인 데 대해서 비율이 얼마 정도다. 이게 여기는 지금 더 절여지고 요 무는 속이 안 절여졌으니까 고기에 맞춰서 하시면 일단은 간이 잘 맞으면은 덕 쏘는 게 김치가 너무 맛있죠. 자, 넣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구별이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그 있죠. 뭐, 뭐 사이다 같은 거, 무슨 뭐 설탕 같은 거 넣어갖고 절여서 담은 거는 국물이 안 생겨요. 그런데 그런 데는 이렇게 이, 이 정도로 빨갛게 만약에 한다 그러면 국물이 안 생기니까 이 본 재료에 가서 더더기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김치는 맛있으려면 지금은 이렇게 양념이 진하게 되어 있지만 먹을 때는 이게 짜르르 흘려서 어, 이 저기 녹아가지고 삭아가지고 얘가 묻은 게 별로 없을 때 아, 요 김치가 최고 맛있다, 그거를 느끼셔야 돼요. 왜냐하면 국물이 이 자체에서 너무 많이 그런 거 넣어갖고 뺐으니까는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엉겨 붙이는 거죠. 붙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집 이 음식하고 이 식당 같은데 그런 쓰는 음식, 음식하고는 재료도 틀리지만 하는 방식도 조금씩 틀려요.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우리 거는 그래도 이게 넉넉하니 여유가 있이 빨개도 이게 그렇게 막 엉겨붙이게 빨갛지가 않잖아요. 이제 여기에 이제 국물이 또 요거는 무쳐 먹는 거라서 조금 이제 들어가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찬바람이 났죠? 고추 갈아서 김치 담는 거는 요즘에는 안 넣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게 제철에 영양가 없을 때 그게 맛있으라고 우리가 고춧가루를 빻을 때 어떻게 돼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파괴되는 거예요, 열이. 그럼 여름에 봄서부터는 그 김치를 그걸 담으면 걔가 영양을 다 보충해줘서 맛내주는 데가 조금 부족해서 그거를 하옥국에다 갈아서 김치 담는 것이지, 지금은 햇고춧가루가 맛있을 때라 그렇게 신경 안 쓰고 그냥 고춧가루로 담아도 간만 맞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개가지고 요거를 하나씩 넣어주고 한 개 요거 하나씩만 꺼내서 딱 잡수시면 저희는 정말 김치를 많이 먹거든요. 막 어떤 때는 아들들 따라 왜 이 맛있는 김치를 요새 안 먹냐 그러면 김치 가짓수가 많은데 엄마는 <laughs> 그런다고 그러는데, 진짜 김치가 식탁에서 진짜 막 그 사이다 같은 맛 나고 턱턱 쏠 때 그거 잡숴보세요. 소화가 안 된다 뭐 그런 소리는 남이 나라 우리는 말 같아요. 김치를 안 먹고 어떻게 소화를 시키겠어요. 김치가 얼마나 좋은 건데. 그래서 제가 언제 그 얘기 했나요? 여기 제가 옛날에 강의할 때 수업하는 엄마, 애기 엄마가 있는데 애기들아 김치 안 먹는다고 해서 내가 우리 집에 백김치에다 밥을 줬더니 그 애기가 그거 먹느라고 엄마를 안 찾더라고. 왜? 애기들을 빨간 매웠고 한 거를 해주면 애기들이 먹어요. 애들 먹는 김치를 줘야지. 그리고 남편들이 김치 안 먹는다는 것도 거짓말 같아요. 내가 남, 남편들 김치 안 먹는다고 그래서 내가 줘봤는데 그런 김치 같으면 매일 먹어도 자기는 얼마든지 먹겠다고 했다고 그 소리를 해서 우리가 웃은 적이 있는데, 한국 사람이 김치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맛없는 거 주고 먹으라고 하면 못 먹죠. 이게 너무 맛있게 하려고 여기다가 쓸데없는 재료를 많이 넣으니까 익으면 김치가 못 먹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익은 김치가 없대요. 익히면 맛이 없어서 안 먹으니까 익히질 않고 생김치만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니까는 그것도 맛없고 이것도 맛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남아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제가 여기에 조금 요거를 행켜 넣으려고 육수를 지금 넣으려고 지금 안 넣었거든요. 근데 요게 하면은 이따쯤이면 짜르르 물이 흘러가가지고 요 이 무에 안 절여진 가운데에서 물이 나와갖고 요 정도 반 정도는 물이 차요. 그러면 요거를 조금 부어주고 아주 익었을 때 그 시원한 맛, 김치가 시원하고 톡 쏴야지. 텁텁해가지고 이상한 냄새나고 그러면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다 해준 그 솜씨로 다 하기 때문에 뭐 남의 집 김치 주지도 않아도 먹어보지도 않지만, 자, 이렇게 맛있게 또 담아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되어 있어요. 이제 국물이 생기면 이게 시원한 국물이 무에서 나와가지고 촉촉하고 색깔도 이렇게 빨갛지 않고 막 그때 식욕이 땡길 때 그 김치 맛을 내겠군이 발효를 시키시면 돼요.